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이십일 일간의 기적 기억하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이십일 일간의 기적 동안에 쓰게 될 슈퍼 플래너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laughs> 저도요. 어, 여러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기억나시나요? 우리는 모두 앙상해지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결정했고요. 진짜 올해에는 내가 공부 열심히 한다 계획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엄청 놀랍게 우리는 그 목표들을 실천하지 못했죠. 하지만 걱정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진정한 시작은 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월 이십오일 새로운 시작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우린 또 실패하게 됐고 삼월 이일 개학, 맞아. 학생의 진짜 시작은 입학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삼월부터는 진짜 열심히 공부하리라, 다이어트하리라 생각했는데 지금 우리는 방구석을 기어다니고 피씨방을 다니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갑갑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여러분들의 새로운 시작을 돕기 위한 이십일 일간의 기적 참여해 주실 거죠? 근데 혼자 공부하기 너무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슈퍼스터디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의 계획과 실천, 동기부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을 공부하라 슈퍼스터디. 근데 계획하고 실천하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으시죠? 하루, 이틀, 삼 일 지나다 보면 아, 플래너 작성하는 건 나랑 맞지 않아. 이거 세우는 시간에 나는 차라리 공부하는 게 낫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 너무나 많습니다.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은 선생님도 너무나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선생님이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다면 실천한 내용들을 플래너에 적어보세요. 만약에 월요일, 화요일을 작성하지 못했는데 수요일이 됐다면 월요일, 화요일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기억해서 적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앞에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다 보면 쓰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시간관리장을 꾸준히 꾸준히 채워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슈퍼플래너 이번에 디자인 나오신 거 보셨죠? 너무 예쁘죠? 새롭게 된 슈퍼플래너의 구성은 큰 계획에서부터 작은 계획을 실천할 수 있도록 버킷리스트부터 시작되는 주간계획표까지의 계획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이번 이십일 일간의 기적에 여기 구성되어 있는 여러가지 미션들이 주어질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하실 때마다 이것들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어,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작성하시게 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 주간계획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슈퍼 플래너가 다른 플래너하고 조금 다른 이유는 보통은 데일리 플랜인데 위클리 플래너로 되어 있다는 사실인데요. 데일리 플랜을 쓰면 많은 내용들을 꼼꼼하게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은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의 흐름, 내가 어떻게 일주일의 시간들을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하기는 어렵다라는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위클리 플랜을 통해서 우리는 일주일 동안 내가 얼마만큼을 공부했는지, 얼마만큼을 소비했는지, 얼마만큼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위해서 활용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같은 과목을 같은 줄에, 같은 내용을 같은 줄에 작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일주일 동안 이마만큼의 단어를 외웠구나, 아, 내가 이마만큼의 수학을 공부했구나, 내가 이런 것들을 먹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분량 중심으로 공부하기입니다. 우리는 수학 문제 세 문제만 있으면 두 시간을 버틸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수학 공부하기 라고 계획을 세워놓는다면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린 후에 손톱과 함께 시간을 보낸 후에 우리는 동그라미를 치게 됩니다. 하지만 십삼 페이지에서 십오 페이지라고 하는 계획을 세워놨다면 다 했을 경우는 동그라미, 사분의 일만 했을 경우는 사분의 일원 이렇게 체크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반드시 학습 진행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이 이 꼼꼼하게 빨간 동그라미를 치다 보면 어떤 친구들은 중독이 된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것을 모두 색칠하고 잠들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또 공부를 할 때 중요한 것이 몸과 마음의 관리 중요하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실천하고 싶은 세 개의 목표들을 이쪽에 작성하고 실천한 내용 어, 확인, 체크는 요일마다 동그라미를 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중요한 약속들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것들은 이 위칸에, 그리고 학습 시간, 하루에 대한 피드백을 작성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참 좋은 방법입니다. 선생님이 한번 작성해 보았는데요. 같은 과목 같은 줄, 분량 중심 계획 세우기, 과목, 교재, 분량, 내용, 그 다음에 학습 상태 기록하기, 그 다음에 각각의 항목당 소요 시간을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공부에 대한 것만 적어야 하나요? 저는 공부하는 게 많이 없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선생님이 학, 그 슈퍼 플래너 만들 때에 학습 플래너라고 하지 않고 시간관리장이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는 공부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구성하는 시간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약속들, 또 여러분이 빼먹지 않고 보는 드라마, 맛있게 먹는 음식 등에 대해서 하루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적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친구처럼 예쁘게 시간관리장을 작성할 수 있게 될 것이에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시간관리장 잘 작성할 수 있겠죠? 어, 궁금증 있으시면 어, 어제 영상에, 엊그제 영상에 나왔었던 메일로 궁금증 보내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그것에 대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일간 기적 언제라고 했죠? 맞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기적을 공부하라 슈퍼스터디.